어, 여러분들은 지금의 시대를 뭐라고 평가를 하고 계십니까? 아, 최근에 제가 많이 들었던 이야기는 아, 지금의 시대는 인공지능의 시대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무래도 아, 제가 남자다 보니까 그런 아이티 기술 뭐 이런 거 되게 좋아하니까 아마 그런 얘기가 저에게 더 잘 아, 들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인공지능이라는 것은 아, 인간과 같은 사고력과 판단력을 가진 고도화된 이 컴퓨터 시스템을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시스템들은요, 우리 삶에 많은 영향을 주고 있는데, 특별히 다양한 산업 분야에 활용되어서 여러분 잘 아시는 자율주행 자동차, 뭐 원격 의료 진단, 금융 예측, 실시간 언어 번역, 로봇공학, 뭐 게임 개발 등 다양한 응용 분야에서 혁신을 가져오고 있고 놀라운 발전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공지능 기술은 지금도 계속 발전되고 있는 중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더 많이 변화되어서 우리 삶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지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그 변화는 급격하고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기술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을 가지고 남녀노소 누구나 상관없이 모두가 지켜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또 한 이러한 뛰어난 능력과 기술을 가진 인공지능이 앞으로 인간을 뛰어넘어서, 누구를 뛰어넘어서요? 인간을 뛰어넘어서 인간을 다스리고 지배하지 않을까에 대한 두려움과 포비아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술의 발전을 바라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고 기대하고 흥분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굉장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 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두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하고 정책들을 만들고 그리고 대비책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인공지능의 위협과 지배보다도 우리 인간들에게 있어서 더 시급하게 대비책을 마련하고 경종을 울려야 하는 그런 존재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돈과 재물에 관한 것입니다. 돈과 재물은요, 인공지능처럼 인간이 서로 간의 물물 교환을 편리하기 위해서 만든 일종의 거래 수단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통해서 더 좋은 것, 더 귀한 것, 더 소중한 것을 얻을 수 있게 되자 사람들은 이것을 돈이 아니라 돈보다 더 귀중한 것으로, 그냥 인간들의 삶의 모든 것을 대체할 수 있는 것으로 여기면서 그 돈에 모든 삶의 에너지를 쏟아붓고 있고 삶의 가치관과 신념과 정의마저도 이 돈과 재물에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러한 돈과 재물의 실체를 바로 이해하고 이것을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을 회복해야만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인간 본연의 삶을 영위할 수 있고 진정한 인간이 누릴 수 있는 행복과 만족을 찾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영적인 세계를 잘 이해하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라면 더더욱더 이 물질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이 돈과 재물에 대해서 우리는 명확한 기준을 가지고 그것을 이해하고 다스릴 수 있어야만 합니다. 사랑의 교회를 설립하시고 국제제자훈련원을 설립한 옥한흠 목사님이 이 시대의 돈과 재물의 위협에 대해서 이렇게 성도들에게 설교한 적이 있습니다. 돈의 힘 앞에 우리는 무릎 꿇고 있습니다. 개인도 나라도 교회도 다 무릎 꿇었습니다. 돈은 인간이 만들었지만 인간을 조종하고 있습니다. 돈은 인간을 지배하고 있고 인간의 정신까지도 좌지우지하고 있습니다. 많은 크리스찬들이 존경하고 많은 목사님들이 또 스승이라고 여기는 귀한 영적 어른이 이런 말을 자그마치 이십 년 전에 하셨어요. 이십 년 전에 성도들을 향하여 그 교훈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 이십 년이 흐른 지금 우리의 삶을 한번 보십시오. 이 말이 어떻습니까? 여전히 돈과 재물은 계속해서 우리의 삶에 엄청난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냥 개인의 삶만이 아닙니다. 가정도 나라도 교회도 돈에 의해서 지배당하고 있고 돈에 흔들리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인공지능의 위험성보다 이 돈과 재물에 대한 위험성이 우리에겐 더욱더 시급한 것이고 우리가 굉장히 주의 깊게 이러한 부분들을 잘 다스릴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보면 돈과 재물을 겸하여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도 담겨져 있습니다. 그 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같은 레벨이 되었다고 예수님이 이미 이천 년 전에 인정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런 돈에 대해서, 그런 재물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아무런 생각도 하지 않고 그냥 무비판적으로 수용하고 그 돈이 나에게 있으니까 그냥 내가 쓰면 되지라는 그런 쓰고 얻는 그런 것으로만 생각하고 있었다면 우리는 지금부터 생각의 전환점을 만들어야 되고 우리가 돈과 재물에 대해서 좀 더 날카로운 영적인 분별력을 갖출 필요가 있다는 것을 오늘 우리는 배워야 되는 줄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돈과 재물에 대해서 매우 중요한 영적 원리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 공교롭게도 오늘 이 말씀이 어느 대목에 나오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오늘 예수님께서는 당신들 앞에 나온 그 수많은 백성들 앞에 산상수훈의 가르침을 하고 계셨어요. 그러면서 바로 그 전에 예수님이 말씀하신 내용이 무엇이었습니까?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 주셨어요. 주기도문을 가르치고 계셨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금식하는 것을 통해서 위선적인 그런 삶을, 경건의 삶을 버려야 한다는 걸 말씀하시고 나서 뚱땅스럽게 갑자기 돈과 재물에 대한 이야기를 하신다는 거예요.
왜 이 이야기를 예수님이 이 흐름 가운데 하셨을까? 여러분 한번 우리 고민해 봐야 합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기도하는 우리들의 본질적인 이유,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본질적인 이유가 무엇인가? 우리가 왜 위선적인 삶을 통해서 무엇을 얻고자 하는가? 사람들로부터 명예를 얻고 뭔가 다른 것들을 얻음으로 통해서 다른 사람들의 인기에 연연한 그런 행동들을 통하여 우리가 얻고자 하는 그 실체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질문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경종을 울리는 거예요. 네가 뭐 때문에 인생을 살아가고 있냐? 네가 무엇을 위해서 지금 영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고 종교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고 네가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있느냐라고 우리에게 질문하고 계시는 거예요. 어쩌면 예수님 우리에게 아주 직접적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희들 사실 돈과 재물을 위해서 더 많은 보물을 얻기 위해서 너희들이 그런 걸 하고 있는 건 아니니라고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교훈하시고 경고하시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 우리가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건 아닐 겁니다. 그러나 혹 어떤 사람들은 그 감추고 자신의 그 깊은 내면 속에 있는 그 실체를 감춰버리고 하나님 앞에서 가증스러운 모습으로 위선적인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는지도 모른다는 거죠. 하나님을 자신의 부와 명예와 성공을 위한 수단으로 여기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고 종교적인 삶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결코 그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을 우리가 꼭 마음속 가운데 깊게 생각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예수님께서는 돈과 재물에 대한 중요한 영적 원리들을 말씀하시면서 첫 번째 십구 절을 통하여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재물은 하늘에 쌓아야 한다. 뭐라고요? 재물은 하늘에 쌓아야 한다. 많은 사람들이 돈과 재물을 얻으면 그것을 자꾸 쌓아놓으려고 합니다. 당연히 쌓아야 하죠. 어딘가는 보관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들의 기본적인 생각은 어떻습니까? 자꾸 이 땅에다가 쌓아두려고 합니다. 내가 이 땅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나는 이 땅에만 쌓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야 내가 언제든지 필요할 때 끄집어내서 쓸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오늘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땅에 아무리 열심히 쌓아도 그건 소용이 없다. 그것은 훼손되고 사라질 수 있는 것이다. 너희들이 진짜 돈을 쌓아놓고 보물을 쌓아내는 곳은 어디냐? 하늘이다라고 오늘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그 첫 번째 이유는 무엇입니까? 십구 절에 보듯이 그렇게 하는 것은 하늘이 더 안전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십구 절 말씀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땅에 쌓아놓으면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 지금 예수님 말씀하고 계십니까? 좀과 동록이 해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좀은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벌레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어, 리얼하게 돈벌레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네, 아침부터 그런 벌레 모습 보면 기분 나빠하시는 자매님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 사진은 첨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실 거예요. 조금만 생각해 보면 에, 이 돈도 이렇게 오래동안 쌓아놓으면 아, 이렇게 벌레 같은 걸 낄 수 있고, 예, 좀 훼손될 수 있는 거. 특별히 그 당시에는 이 고대 팔레스타인 지역에는요, 어떻게 보관했을까요? 실제로요, 땅 속에다 파서 땅 속에다가 깊게 주머니로 해가지고 보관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더 벌레가 생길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더 많았다는 거죠. 지금보다는요. 뿐만 아니라 우리 예수님께서는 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동록이 해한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 동록이 뭔가요? 녹슨다는 얘기입니다. 그 당시에 그 동전이라는 것이 지금과 달라서 녹슬기 쉬운 그런 재질들을 포함하고 있었으니까 아마 충분히 그런 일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단지 좀과 동록이 해하는 것뿐만 아니라 예수님은요, 이런 얘기도 하고 계세요. 무슨 얘기를 하십니까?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한다는 얘기도 하고 있어요. 그냥 자연적으로 어쩔 수 없이 생기는 그런 훼손의 문제가 아니라, 시간이 지나가면 돈이라는 것이 가치가 떨어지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 실제로 외부에서 나쁜 의도를 가진, 악한 의도를 가진 사람들이 내 것을 뺏어가는 일들이 일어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실제로 우리가 돈을 가지고 있으면요, 우리의 돈을 노리는 사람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갑자기 유명해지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요, 그들이 간증하는 얘기가 뭐가 있는지 아십니까? 내가 갑자기 유명해지고 성공하기 시작하자 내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나를 찾아와서 내 돈을 노리더라 라는 이야기를 해요. 안타깝지만요, 우리가 그 많은 재물들과 보화들을 갖기 시작할 때 어떤 사람들은 박수를 치고 그 많은 것들을 얻게 된 것을 축하해 주기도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뺏어가기 위해서, 훔쳐가기 위해서 눈에 불을 켜고 덤벼드는 사람들이 있는 것이 지금 이 세상의 현실이에요. 이 악한 세상에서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건 당연한 것이고 당연히 일어날 수밖에 없는 일인 거예요. 여러분, 그런 사람들로부터 내 돈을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고생들이 많으십니까? 얼마나 그런 사람들로부터 내 것 조금이라도 덜 뺏기기 위해서 여러분 얼마나 마음고생이 많으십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그럴 필요 없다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땅에 쌓아놓지 말고 어디다 쌓아놓으라고 하시는 거예요? 하늘에다 쌓아놓으면 그런 걱정 전혀도 안 해도 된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 이야기는 실제로 그 고대 팔레스타인 지역에 돈을 보관하는 그 방법에서, 그리고 실제로 어, 일어나고 있는 돈을 훼손하고 돈을 빼앗기는 일을 이야기하는 것도 있지만, 비유적인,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비유적이고 상징적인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고대 팔레스타인 지역의 벽은요, 흙벽이었죠. 지금과 같은 콘크리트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원하면 흙벽을 때려서 구멍 내서 거기에 있는 금은보화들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은 그렇지 않잖아요. 우린 아주 철저하고 아주 단단한 금고 같은 것도 보관할 수 있고, 우리는 또 은행이라는 그런 수건을 통해서 거기다가 보관하기도 하죠. 거기다 보관하면 과거에 비해서, 예수님 말씀하셨던 그 당시에 비해서 돈은 좀 더 안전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가 돈을 많이 벌면 벌수록 그것을 좋아하고 기뻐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그것을 뺏어가려는 사람들, 어떻게든지 가져가려는 사람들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예수님의 말씀은 그냥 과거의 이야기, 과거 그 고대 클로스, 팔레스타인 지역의 이야기로 국한시켜서는 안 되고, 우리 삶에서 실제로 우리가 돈을 가지고 있을 때, 돈을 쌓아갈 때 우리에게 일어날 수도 있는 그런 상징적인 사건으로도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오늘 예수님의 말씀대로, 우리 이십 절 말씀대로 우리는 해야 합니다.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죠. 시작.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여러분, 이 말이 무엇입니까? 땅에 비해서 하늘이 더 안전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는 땅에 비해서는 훨씬 더 하늘에 쌓아두는 것이 안전하고 유익하다는 얘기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무슨 영업사원도 아니고 하늘 뱅크를 소개하는 그런 이쪽에 돈을 이체하시고 보관하시면 여러분에게 좀 더 안전하게 자산을 관리해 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영업사원이 아니시잖아요. 근데 왜 지금 우리 주님께서 하늘의 재물을 쌓아두라고 얘기하실까요? 왜 하나님이 보물을 땅에 쌓아두는 것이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하시면서 우리의 시선을 하늘로 바꾸고 있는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그 다음 절 이십일 절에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이 있느니라. 우리 주님께서 이 이야기를 하신 실체, 본질이 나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돈과 재물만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어디에 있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늘에 있기를 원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연약한 인간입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걸 쫓아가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가장 소중한 보물과 우리가 정말 피땀 흘려 벌은 그 돈과 재물들이 내 눈앞에 있지 않고 다른 어딘가에 있으면 우리의 마음은 어디로 갈까요? 당연히 그것을 따라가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너희들의 마음이 하늘에 있기 위해서 너희들의 돈과 재물을 하늘로 이전할 필요가 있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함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겠죠. 그 무엇입니까? 우리의 마음이 늘 이 땅에 머물지 아니하고 저 하늘에 있기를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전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우리 주님은 그토록 우리의 마음이 저 하늘을 바라보고 하늘에 있기를 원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보물과 가진 것들을 귀 존귀하고 소중한 것들, 가치 있는 것을 저 하늘에 놔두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열심을 내야 한다고 오늘 교훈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러고 계신가요? 만약 여러분도 그러고 계시다면 할렐루야입니다. 잘하셨습니다. 그러나 내 마음이 여전히 하늘보다는 이 땅에서의 성공과 이 땅에서의 평안과 이 땅에서의 행복만으로 추구하고 있고 그것을 위해서 열심을 내고 있다면 오늘 우리는 이 예수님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하늘에 둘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좀 조종해 갈 필요가 있다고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요, 우리는 자꾸 땅을 바라봅니다. 여러분, 근데 아시죠? 땅을 바라보고 우리에게 참 평안이 있습니까? 땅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마음에 행복이 있습니까? 그러면 땅 봐도 돼요. 그렇다면 땅 보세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보다 더 많은 세월을 살아보고 이 세상에 많은 것들을 부여해본, 가져본 사람들, 성공해본 사람들 얘기하는 그들의 이야기가 뭡니까? 이 땅엔 희망이 없다는 거예요. 이 땅에 만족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만큼 돈을 가져야 우리가 만족이 될까요? 여러분, 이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많은 부자들에게 찾아가서 질문을 해봤습니다. 얼만큼 가져야 당신이 충분히 벌었다고 생각이 되시겠습니까? 그랬더니 그 재벌 분이 그렇게 얘기하셨다고 하죠. 조금만 더요. <laughs> 여러분, 인간은요, 마치 누구의 말처럼 배고픈 돼지같이 우리는 절대 만족할 줄 모르는 돼지처럼 계속해서 계속해서 더 많은 것, 더 좋은 것 얻고 싶어하는 그런 욕망의 그런 사념체, 집념체라고 말해도 우린 그런 연약한 죄성을 가지고 있는 인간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요, 우리는 결코 만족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더 많이 가지려고 하고 더 많이 얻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땅 가운데 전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왜 그 잘 나가는 그 강대한 나라가 왜 옆에 있는 나라를 괴롭히면서 자신의 힘을 가지고 그들을 업, 억박하고 그들을 정말 말도 안 되는 사람들을 죽음에 몰아갑니까? 더 많은 걸 갖기 위해서입니다. 더 많은 힘, 더 많은 자원, 더 많은 돈을 갖기 위한 그들의 그 사택한 마음들과 욕심들이 가득하기 때문이에요. 근데 그 나라만 그럴까요? 아니요. 우리도 그래요. 우리의 마음도 자세히 열어보면 우리가 투정하고 우리가 불만을 제기하고 우리가 뭔가 더 열심히 살아가는 이유의 본원적인 그 근원을 들어가 보면 더 많은 걸 갖고 싶은 거예요. 더 많은 걸 소유하고 싶은 게 우리의 마음이에요.
물론 그런 마음을 갖는 것 자체가 제약된 건 아닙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오늘 너희들이 돈과 재물을 가지고 있는 것 자체가 문제라고 말한 게 아니잖아요. 문제는 뭐예요? 우리가 너무 땅에만 우리의 마음을 두는 게 문제. 우리가 중령이 이 땅에서 삶을 마감하고 나면 우리가 갈 곳이 어딥니까? 저 천국입니다. 저 하늘나라에 우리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아갈 거예요. 백 년, 이백 년이 아니에요. 영원히 살아갈 거라고요. 우리가 더 오래 살아야 되는 그곳이 내 본향입니다. 제가 지지난주에 베트남에 가 있었잖아요. 그 일주일 동안 사는 동안 제 마음이 어땠을까요? 늘 여기에 있었어요. 한국에 있었다고요. 왜냐하면 내 고향이 여기고 내가 타는 곳이 여기고 내가 사는 곳이 여기니까 나는 여기를 늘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고 여기서의 삶을 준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분명히 저 하늘나라에서 더 오래 살 겁니다. 아멘입니까? 그러면 그 땅에서의 삶을 준비해야죠. 이 땅에서 사는 것은 저 땅의 삶을, 저 하늘의 삶을 준비하도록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런 삶이에요. 어떤 분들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준비를 하기 위한 그 예비 훈련을 받는 그런 곳이 바로 이 땅에서의 삶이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그러한 부분들을 훈련하는 그런 삶의 훈련소다라고까지 얘기해요. 여러분, 저는 그렇게 얘기하는 그런 분들의 말도 동의가 됩니다. 물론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마치 이 땅의 삶은 아무 의미가 없는 것처럼 들려줄 수 있어요. 그걸 말하는 건 아니에요. 우리에게 이 땅의 삶도 중요하지만 그것만큼이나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라는 거예요? 바로 하늘에서의 삶이고 우리가 주님과 함께 영원히 동행하는 삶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 삶을 위해서 여러분, 우리가 지금 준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런데 그 준비를 할 때 우리의 마음을 잘 이해한다면, 우리의 본성을 잘 이해한다면 우리의 재물을 무조건 할 수만 있으면 저 하늘로 이향하는 그러한 방법들과 그런 노력들을 해야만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의 마음도 이쪽으로 가니까요. 아시겠습니까? 이건 뭔가 이런 시스템인 우리 인간을 정죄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있는 그 보물이 있는 곳에 우리의 마음이 있는 걸 주님이 정죄하거나 악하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고요. 인간이란 존재는 본래 그런 거예요. 이해하니까, 그러니까 더더욱 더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것, 우리에게 소중한 모든 것들을 계속해서 계속해서 하늘로 보내고 하늘로 정립하고 쌓아놓는 일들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물론 이것은 여러분, 여러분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보물만 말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보물이라 말하면 그냥 단순하게 우리 돈과 재물 이걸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는 그 보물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가장 가치 있는 것, 소중한 것, 의미 있는 것, 그 모든 걸 다 포함하는 거예요. 어쩌면 이 모든 것들 가운데는 우리의 가족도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내 보물에는 시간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내 재능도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내 탤런트, 내 달란트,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잘하는 거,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늘 말씀하시는 보물이에요. 그것들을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고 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하늘에 보물을 쌓아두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이 말씀을 우리의 가슴 깊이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이 오죽하시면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마음이 계속해서 하늘에 있고 하늘에 더 기대하고 하늘의 삶을 소망하게끔 하고 있는지 우리가 꼭 기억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특별히 이어지는 그런 어, 말씀들, 특별히 맨 마지막 말씀이 우리가 정말 기억해야 되는 말씀인데요. 우리 마지막으로 이십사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사 절 말씀 우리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있고 할 수 없는 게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있고 할 수 없는 게 있다고요. 근데 오늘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희들이 할 수 없는 게 있다. 그게 뭐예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돈에 사로잡혀 있으면 절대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생각할 수 없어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으로 충만해지면 더 이상 돈에 의해서 우리가 끌려다니지 않아요. 돈 때문에 슬퍼하고 기뻐할 수 없어요. 돈이 우리에게 그렇게 큰 의미로 다가오지 않아요. 돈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걸 우리가 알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연연하지 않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돈과 재물이 있어야 우리가 삶을 잘 영위할 수 있는 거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들이 여러분 우리에게 적절하게 주어지고 더 과하게 주어질 때 우리는 그러한 것들을 하나님 앞에서 잘 지혜롭게 관리할 필요가 있어요. 무엇보다도 오늘 주님께서는 그러한 것들이 너무 이 땅 가운데 쌓이지 않도록, 나만을 위해서 땅속에 보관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이 사용하실 수 있도록 내어놓는 그 순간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하여서 더 놀라운 일들, 더 의미 있는 일들을 하실 수 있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교훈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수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지금까지도 잘 해오셨고 앞으로도 잘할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그대로 우리가 지켜간다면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서 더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우리를 더 귀하게 여겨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언젠가 저 천국에 서는 날, 주님과 함께 주님을 만나는 해요하는 날, 우리가 열심히 정립해 놓은 그 하늘의 금은보화와 그 아름다운 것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 영화롭게 하고 더 기쁘게 하고 또 그 영원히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 우리에게 더 행복한 삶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아, 돈 때문에, 돈에 의해서 여러분의 인생이 괴로워지지 않기를 바라고 여러분이 그것 때문에 하나님 잊어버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많은 물질을 주시는 것은요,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고 하나님을 더욱더 기쁘시게 하면서 많은 사람들과 함께 그 은혜를 나누라고 주시는 거라고 믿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그 모든 일에 순종하는 것들이 바로 하늘에 쌓아두는 거예요. 그 일들에 여러분이 지금까지 열심히 해온 것처럼 앞으로도 계속해서 열심히 우리 함께 해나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 말씀에 순종하는 은혜, 이 순종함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그 축복들을 우리 성도들 모두가 누리고 그리고 함께 경험하게 되는 멋진 성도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기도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참 포기하지 못하고 잘 내려놓지 못하는 욕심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우리 각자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런 것들을 이 땅에서만 쌓아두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제는 하나님께 맡기고 하늘에 쌓아놓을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늘 세상에서 들려오는 여러 이야기들로 혼란스럽고 괴로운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전히 우리의 시선이 땅에 머물러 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의 시선이 하늘로 가야 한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의 재물을 하늘에 쌓아놓는 것을 더 열심을 내고 더 우리가 부지런히 그 일들을 해놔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하길 원합니다. 우리가 가진 것 없고 때로는 하나님 우리가 생각할 때는 하나님 보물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라고 원망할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많은 것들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 많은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 하나님을 더 영화롭게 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하늘에 많이 많이 더 쌓아서 하나님이 그 일을 통하여서 우리를 더 돌보시고 축복하시고 인도하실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의 삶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말씀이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 또 일주간의 삶 가운데 깊게 자리매김하기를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